이럴 동안은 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 지금 새벽 한 시인데
이렇게까지 시간이 빨리 이렇게 보여요?
이렇게인가?
아니 이렇게까지 시간 빨리 가는 나 처음이야.
안녕하세요. 씻고 왔어요. 이십 분 뒤에 나가야 되기 때문에 <laughs> 빨리 준비해야 돼요. 음,
오늘은 개학식입니다.
그렇습니다. 그래서 정복을 입어야 돼요. 음. 네, 제 개학식이 교실에서 하길 바라며.
네.
안녕, 준비하고 올게요. 바이.
나만 생각해서 겁나 그랬어.
오늘부터 수련회요?
오늘, 오늘 수련회?
할 것 같지 않아?
이번 이번 주에 할 걸? 지금 찍고 있나요? 가려버렸네.
찍고 있어요. 찍고
안녕하세요.
네.
눈부은 이은정입니다.
눈부은 이은정입니다.
어, 여기 저 삼 학년 일 학기 아니면 이 학년
이 학년 삼 학기라고. 나는 적응한다니까.
적응이 안 된다.
우리
양치하고
무슨 일을 하시는데요? 아, 대박이다.
야, 저는 전기잖아요.
거의 깔맞춤인데?
오, 오, 희경쌤 머리.
쌤 예뻐요.
잘 어울리셨네요. 저기 저기 좀 쇼컷 하셨어.
우리 쌤.
여기서 왜 길막을 하고 계시지? 아니 이거 나한테 넘겨주면.
야, 이거 꼭 넣어야 돼.
얘 약간 야 이거 계속 우려먹어. 계속 우려먹어.
정리를 해볼 건데요.
응?
네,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거.
인사해달라고요. 인사해달라고요.
아유, 근데.
사슴킴 뭐 하시죠? 어, 공부하나요? 뭐죠? 단어 외우죠? 그렇구나. 나도 단어 외우겠다.
더 많이 오세요. 쌤, 나온반 담임쌤이시잖아요.
맞아요.
뭐야, 이 학교야?
선생님. 맞아요.
하랑아,
왜 가온반에 더 많이 오세요?
하랑아, 한마디만 할게. 어쩌라고.
졸려요 지금. 지금 열한 시 사십 분이에요. 눈이 반쯤 감겼어요. 미친. 이제 씻고 잘 좀 하겠습니다. 안녕. 바이.